네, 안녕하세요. 김중근입니다. 10월 21일, 10월에 이제 마지막 날을 향해서 서서히 날짜가 달려가고 있습니다만은 10월 넷째 주 주간 전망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그 엘리어트 파동으로 코스피 지수를 매긴 건데요. 제 유튜브 영상에 달린 댓글을 보니까 어떤 분이 맨날 틀리는 엘리어트 크크크라고 댓글을 달아 놓으셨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저도 <laughs> 맨날 틀리니 최근 들어서는 파동으로 이야기를 잘 하지 않고 일목균형표로 말씀드리고 있죠. 그죠? 일목균형표로 본다면 뭐 시장은 완벽하게, 그죠? 어떻습니까? 아래쪽으로 가고 있죠. 그죠? 뭐 구름을 넘어설 듯 하더니, 그죠? 구름을 넘어설 듯 하더니 두 번이나 저항을 받고 결국 이 구름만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의 기대는 이쪽이었는데 실제로 시장은 어떻겠습니까? 현실은 이로 떨어져 버렸고요. 그러면서 현실을 우리가 착각하게 만든 게 후행스핀이 저항을 받았고 결정적으로 주가가 기준선 밑으로 내려와 버렸고, 그죠? 그러면서 구름 밑으로 점점 점점 나락으로 떨어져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긴 합니다. 시장의 하락세, 뭐 일목균형표로 봐서는 하락세인 거는 분명한데 현재 그래도 엘리어트 파동으로 봐서 어떠냐라는 좀 봐달라 하는 여러분들 요청도 있고요. 그래서 엉터리일지도 모르고 맨날 틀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약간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파동으로 한번 시장을 따져보도록 하죠. 자, 항상 우리는 시장을 어떻게 봅니까? 좋게 볼 수도 있고 나쁘게 볼 수도 있죠. 그죠? 일단 기본적으로 낙관론적으로 여전히 아직까지는 시장은 살아있다. 낙관론적으로 시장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기존에 저는 시장을 갖다가 뭐 여기서부터가 상승세가 보죠. 이게 상승 파동이고, 그다음에 여기가 조정 파동이고, 여기가 상승 파동이고, 다시 새로운 상승 파동이다. 그죠? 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파동을 매겨왔을 때 여기부터가 여기가 1, 2, 3, 4, 5 해서 여기가 A 파동, 그 다음에 여기가 B 파동, 그 다음에 1, 2, 3, 4, 5, 다시 말해서 5, 3, 5로 이어지는 지그재그 파동으로 C가 끝났고, 이 큰 파동, 상승 파동에 따르는 이게 뭐 근데 1번 파동이란다면 이게 2번 파동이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새로운 상승 파동 3번 파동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1번 파동이다. 여기가 2번 파동이다. 지금이 3번 파동이 어딘가다 라고 하는 게 여전히 시장은 상승세라고 하는 낙관론의 주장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낙관론으로 따져보려니까, 자, 낙관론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안 돼요. 그죠? 왜 잘 안 되느냐? 자, 이게 1번 파동인 거 맞아요. 그죠? 그죠? 이거 1인 거야. 자, 여기는 1번 파동 조정했으니까 2번 파동인 거예요. 자, 그러면 3, 그 다음에 지금 우리 3인데, 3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 강력한 상승 파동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강력한 상승 파동이 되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거래량도 늘어나고, 거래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주가 움직임도 활발하고, 가장 역동적인, 그죠? 가장 역동적인 파동이 3번 파동인 거예요. 비근한 예로 우리 과거에 이 상승 파동을 들어본다면 여기가 1번 파동인 거죠. 그죠? 여기가 2번 파동이죠. 여기가 3이잖아. 여기가 3이었잖아. 그죠? 여기가 4였잖아. 그리고 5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3번 파동은 가장 길고 강력해 하고 활발하게 나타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이런 3번 파동은 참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강력합니까? 활발합니까? 우리 예상은 그래도 여기까지가 시기로 끝났고, 새로운 상승 파동이라고 보려면 이게 뭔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여기가 1번 파동이고 여기가 2번 파동인 걸 맞는데, 이게 올라가면 이 3이 되려면, 이게 3이라면 뭔가 강력해야 되는데 여러모로 잘 안 돼요. 그죠? 하지만 이게 3이 아니다, 틀렸다 라고 하려면 소위 말해서 절대 불가침의 법칙을 어긋나야 되죠. 절대 불가침 법칙 어긋나야 되는데 이게 1이고 2고 3이고 4다. 이게 4다. 여기 1인데 이게 틀린 거죠. 그죠? 왜? 4하고 1하고는 겹치면 안 되니까. 또는 1, 2가 2번 파동이 1번 파동 밑으로 내려갔다. 이 틀린 거죠. 왜? 2번 파동이 1번 파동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1, 2, 이게 3이고 이게 1이고 이게 5다. 1이 제일 3이 제일 작다. 이 틀린 거죠. 그죠? 왜? 3은 강력해야 되니까. 자, 그래 본다면 지금을 3이라고 본다면 이게 아니다. 틀렸다 라고 하려면 4번 파동이 1번 이게 1인데, 그럼 이게 4 아니냐? 이게 4니까 1하고 겹치지 않냐? 틀리지 않냐?
혹은 자, 2번 파동, 이게 2번 파동은 1번 파동 밑으로 안 내려갔으니까 이거는 괜찮은데, 이 4번 파동이 1번 파동과 겹쳐서 이게 틀리지 않느냐 라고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4라고 보려면 이게 1이고 이게 2고 이게 3이고 이게 4려면 3번 파동이 이게 세부 파동으로 5개가 되어야 되는데 잘 안 돼요. 1, 2, 그죠? 3, 4, 5 잘 안 돼요. 그죠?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걸 4라고 보기에도 애매하고, 이걸 만약에 4라고 보려면 4라면 이게 1이니까 이렇게 4가 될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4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4가 될 수가 없는 거야. 따라서 1하고 4하고 겹치지 못한다는 파동 불변의 법칙에 따른다면, 아직까지 억지로 낙관론을 주장한다면 지금 우리는 어디에 와 있느냐? 얘가 1은 맞고요. 얘가 2는 맞는데 지금 이거 4가 아니면 뭐냐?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로 갔다가 뭐 3에 1이고 여기까지가 뭐 3에 2고, 다시 말해서 1, 2 해다음에 3에 1, 3에 2, 3에 3, 3에 4, 3에 5로 가는, 우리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야. 여기가 여기 와 있는 거다라고 하는 게 낙관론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정 파동만 견디면, 조정 파동만 견디면 이게 3의 2 파동이니까, 3의 2 파동이니까 조정 파동만 견디면 다시 화려한 3의 3 파동이, 상승 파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하는 게 낙관론인데, 나중에 미리 말씀드릴까요? 솔직히 확률로 봐서 이렇게 될 확률, 이렇게 될 가능성은 얼마쯤 될까요? 1에서 100까지로 본다면 한 10%쯤 될까? 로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 다시 한번요. 자, 1이고 이게 2고 이게 어딘가 꼭지가 3의 1이라 이게 3의 1. 그죠? 예, 3의 1이다 하자. 그러면 이 어차피 3의 1 파동도 1번 파동이니까 이게 충격 파동이니까, 그죠? 5개로 파동이 3번 돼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잖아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이게 3인가? 지금 이게 4에 4가 돼야 되는데 겹치잖아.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어쨌든 간에 뭐 세부 파동은 잘 안 되치더라도 다소간 억지스럽지만 지금이 1번 파동이고 2번 파동이고 3의 1이고 3의 2고 그래서 올라가면 될 거다. 그럼 이게 억지스럽다는 이야기는 이게 틀리려면 어찌 돼야 되느냐. 자, 3의 1이라 그랬죠. 그지? 그럼 3의 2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3의 2가 3의 1 파동, 이게 3의 1 파동이니까 3의 1 파동 밑으로 내려가 보면 끝이죠. 그죠? 3의 1 파동 밑으로 내려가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최후에, 예? 여기가 얼마쯤, 2200쯤 되나요? 예? 밑으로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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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의 1, 3의 2, 이것도 잘 안 되긴 하지만 가 낙관론은 사유가 하나 있다 라는 이야기가 되죠. 그렇다면 거꾸로 그건 비관론입니다. 비관론은 뭐죠? 결국은 이게 하락, 큰 하락 A고 이게 뭡니까? 상승 파동, 충격 파동이 아니고 B 파동이란 겁니다. B 파동. 그러면은 결국은 우리 지금 어디 와 있느냐? A 파동 여기, 그 다음에 B 파동 반등 지나서 이제 C 파동만 남았다. 사실 저는 이 비관론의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아까 이야기했죠. 낙관론의 가능성이 10%라 그러면은 <laughs> 비관론의 가능성은 10%에서 20%라 합시다. 그러면 비관론 가능성은 8에서 90%쯤 될 텐데, 이쪽 비관론 가능성이 훨씬 높을 텐데, 그러려면 여기가 A 파동이고 이게 B 파동이라면 C 파동 까마득하게 떨어져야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죠? 물론 C 파동이 반드시 까마득하게 떨어져야 된다는 법은 없는데 어떻게 됐든 간에 C 파동이라 하면 모름지기 A 파동 바닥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최소한 2134 요거죠, 그죠? 2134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앞으로 하락은 아직도 멀었다. 그러니까 낙관론으로 주장하고 싶지만 심정적으로 주가 올라간 쪽으로, 그래서 주가 올라오면 다 좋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직까지 낙관론에서 여기가 1번 파동이고, 여기가 1번 파동이고, 여기가 하락, 뭐 이래, 다시요. 여기가 크게 봐서 하락 파동으로 얘가 A 파동이고 A 파동이고 B 파동이고 C 파동이란 이거 지금 이 상승 충격 파동이라는 주장에서 아직도 약간의 미련이 남아있기 때문에 낙관론을 주장하긴 합니다만은, 그게 아니고 전체가 A고 여기가 B라고 한다면 이걸 B라고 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어요. 파동 세로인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여기가 A 파동이고 B 파동이고 C 파동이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시 하락 파동이 까마득하게 되지 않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현재로 봐서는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도대체 이놈의 주가가 어디까지 갈 거냐. 단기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자, 좀 이게 단기적으로 조금 더 이렇죠, 그죠? 지금 여기서부터 이 바닥에 출발해가지고 2134부터 출발해가지고 좀 더 좁혀볼까요? 자, 여기 2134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고 여기가 어딘가 3의 어딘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쫙 주장했듯이 3의 1이다. 2126 8가 3의 1이다. 그러니까 지금을 갖다가 만약에 3의 2다. 낙관론을 그대로 주장한다고 치죠. 하더라도 여전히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조정파죠. 그죠? 조정파동이죠. 그러면 다시 봐가지고 2160, 2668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A 파동, 조정파동이니까 A 파동, 여기가 B 파동, 여기가 C 파동이겠죠. 그죠? 아, C 파동이니까 다 왔겠네 라고 봅니다만은 이게 하나, 둘, 셋, 그죠? 하나, 둘, 셋이니까 3, 3 되죠. 그럼 앞으로 뭐 남았습니까? C 파동이니까 5개의 파동이 남았습니다. 5개 파동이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5개의 파동을 재보면 이게 여기까지가, 다시 볼까요? 크게 볼까요? 아이고, 잘못 눌렀어요. 자, 여기까지가 하나, 둘, 여기가 셋, 셋이죠. 그죠? 여기가 3, 3. 그러니까 1668부터 여기가 A 파동이고 여기가 B 파동이라면 지금 C 파동인데, 근데 파동이 3개만 되더라도 A, B, C가 됐으면 좋겠는데 C 파동은 항상 5개가 되는지라 그러니까 이제 D, E 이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갈 길은 멀다는 이야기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해서 요 꼭지, 그죠? 요 3, 3은 됐고요. 이 꼭지가 이게 얼마냐, 8월 15일 날, 아, 9월 15일 날 2611부터니까 분차트로 해가지고 분차트로 해서 여기죠, 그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게 혹시나 5개가 되지 않을까, 5개 되지 않을까라고 세분해서 보려고 해봤습니다. 이게 만약에 혹시 5개로 되면, 예를 들면 어딘가 1, 2, 3, 4, 5가 되면 이 근처가 이제 C의 끝이지 않겠냐. 그러면 이제 올라가지 않겠냐. 그러면서 3의 1, 3의 2, 3의 3으로 되는 스토리에서 마지막의 최후의 보루가 이겁니다.
어떻습니까? 이 5개로 보이십니까? 분 차트입니다. 60분짜리 분 차트로 본다면 여기가 1, 요걸 2, 요걸 3, 요걸 4, 뭐 이렇게 5 이렇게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나요? 그래서 마지막 5 파동을 1, 2, 3, 1, 2, 3, 4, 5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어떻게 보더라도 이게 만약에 무리스럽다면 요걸 2번 파동으로 봐야 되거든요. 1이고 2로 봐야 되거든요. 참 그렇다고요. 그래서 크게 하나, 둘, 셋으로 보는 것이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그럴 경우에는 설령 낙관론으로 가더라도, 그죠? 설령 낙관론으로 가더라도 좀 더 주가가 떨어져야, 물론 C파동이 이제 겨우 그 낙관론으로 보더라도 여기가 셋, 셋이라면 하나, 둘이니까 이제 셋, 넷, 다섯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갈 길은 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혹시나 아직까지는 낙관론을 주장하는 입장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다가 혹시나 이 파동, 그죠? 이게 어디입니까? 정확히 말하면 바닥이 2180이었네요. 요거. 이게 더 떨어져서 요 2180을 건드리면 우리는 지금 요 1이라고 보고 있고 이걸 2로 보고 있고 낙관론에서 여기를 3의 1이라고 보고 있잖아요. 그럼 이게 3의 2라고 보고 있는데 이 1번 파동의 바닥이 2180이었는데 1번 파동의 바닥이 2180이었는데 이걸 3의 1, 물론 3의 1입니다만은 3의 2 파동이 2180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3의 1도 아닌 거, 아이고, 3의 1도 아닌 거고 3의 2도 아닌 거고, 따라서 낙관론을 주장하는 여기가 1번 파동이고 2번 파동이고 큰 3번 파동이 어디다 라고 하는 주장도 물 건너가 버리는 결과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시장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죠? 어렵습니다. 우리 기대대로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하고 일목균형표로 보더라도 구름의 장을 받았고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고 RSI가 혹시 매수 신호가 나타날까 했습니다만은 금방 다시 소위 failure가 나타나면서 밀리는 모습인데요. 아마도 월요일 날 주가 또 밀리면 더구나 갭까지 나타났으니까 또 밀리면 아무래도 또 매도 신호가 또 뜨지 않겠나 싶기도 합니다. 지난주에 골키퍼 이야기를 했죠. 그죠? 가만 서 있느냐, 왼쪽으로 다이빙 하느냐, 오른쪽 다이빙 하느냐. 대부분의 골키퍼들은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페널티킥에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다이빙 한다 그랬습니다. 나는 그래야 나중에 팬들한테 욕을 안 먹는다 그랬죠. 가만히 서 있다가 공이 옆으로 쉥 지나고 나면은, 쉥 지나가면 당신은 뭐 했느냐, 골키퍼가 돼가지고 공막을, 그죠? 골키퍼가 이렇게 서 있는데, 그죠? PK, 페널티킥 이렇게 쌀 수도 있고 이렇게 쌀 수도 있고 가운데로 쏠 수도 있는데, 가만히 서 있는 것도 확률은 3분의 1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다이빙 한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그죠? 저는 지난주에는 그냥 뭐 가만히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 한데, 혹시 굳이 다이빙을 한다면, 그죠? 파는 쪽으로 말씀드리긴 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할까요? 다시 저점까지 무너뜨렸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와서 사는 것은 아무래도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매수하는 쪽은. 그러니까 물량을 줄이시든지 아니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간 조만간 이게 C 파동이 끝나고 하다못해 반등이라도, 설령 이것이 충격 파동이 하락 파동이라 할지라도 반등은 나타나게 되었으니까 그 반등을 기다려서 물량을 줄여가는 방법을 취하시더라도 지금은 매수보다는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은 반등할 때마다 물량을 줄여가는 전략이 현재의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궁극적으로 시장은 뭐 언제 그럴지 모릅니다만 결국은 엘리어트 파동에서 말하는 바가 뭡니까? 주가는 결국은 오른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그놈의 주가가 언제 오를지가 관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조급한 우리의 심정으로는 그걸 느긋하게 기다릴 수 없는 것이 문제긴 합니다만은, 엘리어트 파동에서 말하고자 하는 거가 뭐냐니까 결국은 주가가 오른다. 큰 흐름으로 봐서 커다란 게 상승 파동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나누고 그걸 다시 나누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눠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하락 파동만 보고 있으면 주가가 뜻없이 떨어질 것 같지만 다시 반등하게 되어 있고, 상승하지만 떨어지는 걸 봐서는 계속 추락할 것 같지만 다시 반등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것이 엘리어트 파동이니까, 그것을 믿고 지금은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다시 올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시 올 상승 파동을 기다려야 되지 않겠냐. 이제 와서 지금을 바닥이라고 간주해서 물량을 얻는 것은 추격 매수하거나 물을 탄다거나 하는 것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파동으로 시장을 좀 산뜻하게 시원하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만 우리의 예상대로 잘 움직이지 못하고요.
낙관론으로 보더라도 억지스럽고 비관으로 보면은 정말 비관스럽고 참 파동으로 말씀드리기가 애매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원하시길래 엉터리입니다만은 말씀드렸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